여러분들 이것을 제 카톡으로만 보셨죠? 네, 오늘 실물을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미 오늘로 끝난 거지만 그러나 이것을 성경책에 꼽아두시고 또 책상 위에 두시고 주님은 청년을 부르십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 제목으로 삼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요건 아직까지 9월부터 시작되는 청년 선교 공동체 훈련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는 아직 카톡으로 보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오늘 이 기도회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아마 오늘 내일부터 제가 보내드릴 텐데요. 이것은 아까 우리 장가장 선교사님이 그 말씀하셨죠. 청년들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다는 거죠. 스스로 자기 힘으로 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판을 깔아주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 10명에서 15명 정도 우리 청년들을 우리가 초청해서 이 LA에 초청해서 1년 동안 가까이 우리가 모든 비용을 감당하고 그래서 이 LA에서부터 시작해서 몇 개월 동안 선교 훈련을 하고 매일 아침마다 장소는 뭐 이곳이 될지 또 어떤 곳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침 새벽부터 저녁까지 물론 쉬는 시간도 있겠지만 말씀을 공부하고 기도하고 또 교회를 순방하고 또 교회 청년들과 함께 교제를 가지면서 또 선교지에 가서 또 선교 현장에서 훈련을 받고 또 이곳에서도 전도 훈련하고 그렇게 해서 또 선교지에서 몇 개월 또 다시 또 미국으로 와서 동부에서 몇 주간 또 카나다에서 또 밴쿠버에서 우리 마지막 훈련을 하는 이런, 그래서 정말 눈을 뜨게 해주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온 성과 촌을 두루 다니시면서 데리고 다니시면서 제자 삼으셨던 것처럼 눈을 들어 밭을 보아라 보여준 것처럼 와서 봐라 자신의 삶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그리고 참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정말 할 수 있도록 주님의 제자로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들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클래스가 아니고 실제로 삶을 통해서 공동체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청년들을 키우려고 하는데 지금 벌써 한 10명 정도 뭐 호주에서, 한국에서, 또 모스크바에서 여러 지역에서 청년들, 특별히 선교사님 자녀들이 apply를 했어요. 18살부터 시작해서 30대 이르기까지. 그래서 1년 동안 학교를 쉬고 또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대학 들어가기 전에 또 신학교 다니는 분 중 가운데에서도 또 심지어 뭐 100일 된 아기를 가지고 있는 젊은 부부도 이렇게 헌신하겠다고 1년 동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래서 가실 때 요거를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가지고 가셔서 우리 LA에서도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아시는 분 가운데에서도 또 자녀들 가운데에서도 1년 공동체 훈련에 조인하기를 원하는 청년들이 있으면은 이것을 주시고 apply 하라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실 때 이걸 꼭 가지고 가시고요. 오늘 우리 기도하려면요, 사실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기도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 말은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죠. 이것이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기도하려고 하는 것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어떻게 청년들이 동원될 수 있느냐, 지금 이 시대에. 제가 이 카톡을 한국에 있는 장로님들, 목사님들께 보냈더니 저하고 가장 친한 장로님이 이렇게 했어요. 박 목사님, 뜻은 좋으나 안 될 겁니다. 한국이 얼마나 살기가 좋은데요. 아무도 헌신하지 않을 겁니다. <laughs> 아주 찬물을 싹 끼얹더라고요. 맞는 말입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가 막 너무 후회하는데, 그래서 내가 벌써 10명 등록했어요 하고 착 보냈는데 <laughs> 현실은요, 어렵습니다. 현실 어렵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하죠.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앞으로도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세 가지 분명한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은 분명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기도할 때 현실은 몰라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고 우리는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지금의 이 청년들, Beach Boulevard 나가보세요. 카페들 가보세요. 식당 가보세요. 뭐 꽉 차 있습니다. 젊은 애들이 무슨 돈이 있는지 강호동은요 비싸서 저는 들어가질 못해요. 근데 줄을 쫙 섰습니다. 애들이 무슨 돈이 있어요? 저는 모르겠어요. 어디서 그 돈을 다 막 일해가지고 막 쇠가 빠지게 일을 해가지고 주중에 주말에 폼 잡으려고 그냥 강호동에 서 있는 것 같아. 비싼 거 그냥 다 그냥 크레딧 카드 긁으면서. 뭐예요? 청년들이 지금 뭐 고기 잡는다고 뭐 그냥 뭐 자기 세상에서 뭐 그냥 노력하는 것 같지만 사실 다 그물 깊고 있는 겁니다. 그물이 다 뚫렸어요. 자기들이 뭐 해요? 보세요. 정말 행복한 청년들 있겠어요? 분명한 사실은요. 분명한 사실은 어부들 보세요. 베드로도 그랬죠. 요한, 야고보, 안드레도 그랬죠. 그물을 던지지만 그냥 던질 수 있나요? 그물은 찢어지게 마련입니다. 찢어지게 마련이에요. 이 세상에 자기들이 뭐 좋은 자 가지고 공부하고 자매들은 좋은 형제 만나려고 그러고 형제는 좋은 자매 만나려고 아무렇게 봐요. 똑같아요. 다 죄인들인데. 자기가 마음에 원하는 것 성취할 수 있나요? 성취해봐도 그것이 만족하나요? 다 그물이 찢어지게 마련이에요. 그 분명한 사실입니다. 분명한 사실. 근데 그 중에는 그 그물의 문제점을 알고 있는 청년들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해답을 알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를 갈구하고 정말 의미 있게 살고 싶은데 이건 아니라고 하는, 이 그물 가지고는 안 된다고 하는, 계속 기우면서 고민하는 그런 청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베드로 같은, 안드레 같은, 야고보 같은, 요한 같은. 물론 그들이 예수님이 불렀을 때 한마디에 따라간 거 아니죠. 예수의 말씀을 들었죠. 달랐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말과 달랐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배에서 예수님이 타가지고 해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걸 베드로는 바로 뒤에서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어쩌면 베드로를 향해서 말씀하셨을 수도 있어요. 아무리 그물 던져봐라. 베드로의 속에 있는 것을 그대로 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 마쳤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무릎을 꿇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그리고 분명한 사실은 그물을 깃고 있는 문제를 느끼고 있는 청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청년들을 우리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어요. 청년들이 그물을 고기 잡는 것이 다가 아니, 세상에서 고기 잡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이 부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시간도 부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 청년들을 부르고 계세요. 분명히 부르고 있습니다. 왜 안 부르시겠어요? 이 공기에 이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걔들이 주파수를 못 맞춘 거예요. 유튜브에 들어가 보세요. 엉뚱한 거 자꾸 찾으니까 그렇지. 그 안에 그들의 해답을 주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그걸 주파수를 맞추게 해줘야 되죠. 그러니까 주님이 부르고 부르시는데 그것을 듣게 해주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어떻게 듣게 해주겠어요? 그러니까 분명한 사실 세 번째는 분명히 주님이 부르고 계신데 그 청년들이 듣기 위해서는요, 부흥이 필요합니다. 부흥이 필요합니다. 누가 듣게 해주겠어요? 어떻게 들을 수 있겠어요? 그들이 교회로 가야지요. 또 형제, 자기 친구들을 만나야죠. 누군가가 말을 해줘야 되죠. 유튜브를 보여주든지 교회에 데려가든지 기도 모임에 데려가든지 말을 하든지 주님이 부르신 음성을 들려줘야 되는데 부흥이 필요합니다. 교회가 달라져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달라져야 됩니다. 그 청년들에게 찾아가야 되고 청년들을 불러야 되고 그들에게 주님이 부르신 음성을 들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남가주 땅에 미주 땅에 이제는 너무 때가 찼어요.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기 원하시고 부흥을 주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보세요. 뭐 이건 무슨 예언의 은사를 받은 건 아니지만 부흥이 이 미주에 찾아옵니다. 가까워옵니다. 왜냐하면은 벌써 그동안 제가 알기로도 몇 년 전부터 이 청년연합 기도라는 것이 있었어요. 1년에 한 번씩, 1년에 두 번씩 뭐 있었어요. 또 제가 작년에 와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청년 기도, 연합 기도 운동이 또 여기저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 과거와 다른 것은 여기저기에 중고기도 센터가 있다는 거예요. 중고기도 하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지 않겠어요? 듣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 부흥을 안 주시면 우리는 망하게 돼 있어요. 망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분명한 사실은 부흥이 있으면은 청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또 부흥이 있으면은 이 그물을 깁는 청년들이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부흥은 언제 옵니까? 어떻게 옵니까? 우리처럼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모든 부흥에는 기도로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오셨는데 분명히 부흥의 출발점이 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왜? 지금 나가보세요. 청년들이 저렇게 많지만요. 우리 제가 유진웅 목사님 지금 은혜로운 교회 개척하셨는데요. 제가 자주 만납니다. 만나는데 그분은 이 카페에 식당에 다니면서 청년들만 전도하세요. 다 청년들이 어려워요. 먹고 살기도 어려워요. 식당에 가지만 돈이 많아가는 게 아니에요. 크레딧 카드 끌습니다. 그래서 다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합니다. 결혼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분명합니다. 분명히 그 청년들이 예수님의 말씀 음성을 듣기만 하면은 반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미주에 흩어져 있는 우리 다음 세대에 하나님이 쓰실 청년들을 주님, 세상에 그물을 던지고 있지만 그들은 만족할 수 없는데 하나님, 그들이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택하신 예수님은 다니시면서 12 제자를 불렀습니다. 그럴 때 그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주님, 그들이 우리 청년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듣기 위해서는 교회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남가주의 부흥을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으로 확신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아버지 남가주의 아버지 미주의 하나님께서 이 청년들을 다음 세대를 위하여 부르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분명히 하실 사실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이 분명한 사실을 두고 저희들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청년들을 주 앞에 지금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은 아버지 하나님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은 세상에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세상에 저희들에게 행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그물을 던져도 아버지 우정이 아버지의 명예도, 아버지 이상의 물질도, 아버지의 사랑도, 그 어떤 것도 아버지 저들을 만족케 할 수 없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아버지 저들이 그물이 찢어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찢어진 그물을 가지고 어떻게 그물을 아버지 고기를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버지 사랑하는 저들이 사람을 낚는 아버지 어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부모 세대들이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세대를 축복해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흥을 주셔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람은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성령님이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미주에 아버지 남가주에 아버지 성령이여 오시기를 원하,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주님이여 보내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40년 전 부흥이 다시 한번 이 시대에 아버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주님이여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자녀들을 향하여 가지고 헛된 꿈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의 청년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물을 깊기만 아버지 그물만 깊다가 아버지 하나님의 저들이 절망하고 중독되고 아버지 세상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들을 불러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들을 불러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교회를 일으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교회를 일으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직 부흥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흥을 주시지 아니하고는 아버지 저들이 청년들이 소망이 없사오니 주여 저희들에게 부흥을 주여 주님의 교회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청년들에게 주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너라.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분명히 아버지 제자들을 불러주실 것을 믿습니다. 분명히 이 땅에 부흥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기도할 때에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청년 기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실 것을 믿고요. 특별히 우리 선교 공동체 훈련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사실은 기도 부탁을 사실은 구체적인 것은 드릴 필요도 없는데요. 하나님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지금 한 10명에서 12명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한 10명이 지원을 했고 계속 한 주간 안에 7월 말까지 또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한 1년 동안 약 한 5만 불에서 10만 불 정도 비용이 들 것 같습니다. 야, 무슨 10명, 15명을 위해서 10만 불을, 5만 불을 쓰나 그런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생각해 보십시오. 10만 불 들여가지고 선교사 10명이 나온다면은 가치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이루시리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올해만 할 게 아니라 해마다 할 겁니다. 해마다 할 건데 지금은 제가 그래서 재정이 채워지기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사실 그 생각했어요. 오늘 여러분들께 기도를 부탁드리려고 그랬어요. 또 숙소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숙소도 준비되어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9월 5일, 4일 날 시작할 텐데 다 올 겁니다. 비행기표를 이제 one-way 티켓만 해서 이제 올 겁니다. 그러면은 돌아가는 티켓팅까지 유럽에 가면은 그리스 가는 거 다 우리가 티켓팅을 이제 해주려고 합니다. 그 자녀들 보니까요, 전부 다 러시아어, 영어, 한국어에 능통하고요. MK들이니까. 또 영어, 한국어는 다 기본이고요. 그런 또 피아노 전공하고 또 신학도 하고 여러 가지 정말 다 전공도 다 잘했어요. 어릴 때 부모님 따라다니면서 고생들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릴 때는 중학교 다닐 때 이럴 때는 그저 부모님 원망하고 그저 막 그랬는데 커서 보니까 엄마 아빠 하시는 걸 보니까 그 감동을 받고 복음을 깨닫고 헌신하고 선교사 되겠다고 하는 그런 아이들이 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그런데 걔들이 돈이 없어요. 무슨 돈이 있겠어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다 대준다 그러니까 막 용기를 내서 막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이미 숙소도 재정도 뭐 또 강사님들도 지금 여러분들이 물론 이 남가주도 많지만 여러 곳에서 오셔서 우리 청년들을 훈련해요. 저는 이 시너지 날 것 같아요. 이 청년들이 교회들을 방문해서 일주일 동안 함께 다른 그 교회 청년들하고 생활하면서 훈련받을 때 그 교회들도 복이 될 거예요. 그 교회 청년들도 도전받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10명, 15명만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수십 명, 수백 명을 함께 이렇게 참 이 베네핏을 주고 예수님을 따르게 하는 이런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처음 해보는 거니까. 1회예요. 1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청년들 동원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작하는데 지금 느끼는 것은 제로에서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청년 선교 공동체 훈련을 위해서 기도하시는데요. 하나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줄 믿고 이 일을 통해서 이 남가주 또 미주의 여러 교회들이 동참하며 청년들이 첫째는 이 청년들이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듣고 또 이 청년들을 통해서 또 많은 청년들이 주의 음성을 듣고 함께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laughs> 기도해 주세요. 할렐루야입니까? 예, 얼마나 우리 한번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 이분들 다 이 청년들 다 만나게 될 겁니다. 9월부터. 예, 이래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송주한 목사님 나오셔, 송 이름도 갑자기 생각이 <laughs> 송주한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우리 마무리 기도해 주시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